의학과 계열의 진학 실적이 워낙 압도적으로 높고, 마찬가지로 의대 157명, 약대 38명, 치대 31명. 안녕하세요. 휴브레인 입시컨설팅센터에서 특목고 자사고 입시를 전담하고 있는 신동훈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2025학년도 전주 상산고에 대해서 자세하게 입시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자사고 중에서 상산고가 8월 초순경에 가장 빠르게 입시 요강을 확정 발표하였습니다. 자, 나머지 학교들은 아마 8월 말 정도 확정이 돼서 발표하긴 할 텐데, 나머지 학교들은 뭐 발표되는 대로 나오는 거 보고 분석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올해는 상산고등학교 입시 변화가 굉장히 큽니다. 변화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내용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산고등학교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겠죠. 의학과 계열의 진학 실적이 워낙 압도적으로 높고, 마찬가지로 의대 157명, 약대 38명, 치대 31명, 한의대 8명, 수의대 3명, 총 최종 237명이라는 압도적인 의학과 계열 진학 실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어느 학교보다도 인기가 많다고 보여지긴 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의 내용을 좀 바탕으로 해서 작년 거 입시 결과에 대해서 자세하게 분석을 한번 드려보고, 올해 변화되는 입시 요강을 입시 요강에 맞춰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4학년도 입시의 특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부터 갑자기 경쟁률이 좀 올라갔었죠. 전체 경쟁률 자체가 2배수가 채 되지 않았었는데 작년에 2.22대 1로 경쟁률이 확 올라간 케이스가 생깁니다. 아무래도 이거는 의대 진학 결과에 대한 인기, 자사고 인기가 다시 높아지는 분위기에 대한 변화에 따라서 반영된 결과라고 보여지긴 하긴 할 것 같고요. 보통 남학생, 여학생 비율이 2대 1로 선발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여학생의 변별력이 좀 더 높아지기 위해서 문제가 좀 어렵게 출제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거기는 상산고는 두 개의 방에서 진행을 합니다. 창의융합 공통면접을 진행하는 방, 독서인성을 진행하는 방 두 개의 방에서 각각 창의융합 면접, 그 다음에 여기서 자소서 기반으로 한 또 개별 질문, 그 다음에 공통면접에 대한 추가 질문, 그리고 독서인성 방에서 독서인성 면항에 대한 인성 독서 부분에 대한 면접 질문과 그 다음에 꼬리 질문, 그 다음에 개별 질문 같은 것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학년서부터 공통면접에 대한 추가 질문이 등장을 했고요. 올해도 마찬가지로 계속 진행되고 앞으로도 진행될 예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4학년부터 교사 추천서가 폐지가 됐죠. 원래 상산고는 교사 추천서의 의미가 별로 없었습니다. 여러 가지 영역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형태의 교사 추천서였기 때문에 그거조차도 유명무실하기 때문에 폐지한 형태로 가고 있고요.
그 독서인성 같은 경우는 압박 면접처럼 꼬리 질문이 계속 이어졌던 거라서 면접의 난이도가 생각보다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고 보여지긴 하긴 합니다. 단연간 의학과 계열의 대입 합격 압도적으로 많은 실적을 내고 있죠. 그리고 서울대도 작년에 36명, 의학과 이 중에 7명입니다. 그리고 의대가 160 마찬가지라고 설명을 드렸죠. 압도적 실적 연대 54명, 고대 55명, 카이스트 공학 관련 74명, 서강대 22명, 성균관대 12명 등 뭐 의학과 의대를 제외하고도 다양한 실적들을 압도적 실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요즘 인기가 훨씬 더 많은 부분이 있다고 보여지긴 합니다. 항상 상산고는 설명회 때 얘기합니다. 뭐 1단계에서 배수가 과하게 넘지 않으면 웬만한 모든 학생들한테 면접 기회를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의사를 계속 표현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이런 반영들이 이제 경쟁률이 어떻게 되는지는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런 분위기는 계속 감지가 되고 있고 9월 달에 있을 설명회, 10월 달에 있을 설명에서 이런 부분에 대한 안내는 좀 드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상산고 입시에서 주목해야 될 사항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2025학년부터 입학선 적용되는 고교학점제, 내신 5등급제, 그 다음에 통합형 수능 출제, 그 다음에 의대 선발인원 증원 이슈 등에 대해서 자사고가 유리한 상황으로 변화되기 때문에 올해는 자사고의 경쟁률이 올라갈 것이라고 다양하게 예상을 하고 있는 바긴 하지만 요거는 지켜보긴 해야 되긴 하겠죠. 그리고 또 초중등 교육 시행령에 따라서 모집 부분의 변화가 올해 많이 있습니다. 상산고 가장 큰 영향을 받았죠. 그래서 상산고는 사회통합 그 모집의 의무 선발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자체적으로 20명이라는 사회통합 인원을 선발했었는데요. 이게 올해서부터는 전국에 있는 모든 자사고 특목고가 지역인재 인원 20% 선발, 그 다음에 사회통합에서 그 20% 선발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인원들에 대한 인원들을 지역인 그 사회통합 의무선발 인원이 작년에 20명이었는데 이게 68명으로 늘어나는 것에 대한 변화가 엄청 크기 때문에 이게 전체 그 경쟁 중에서 학업 우수자 전형에서 많은 인원들을 다 데려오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조금 이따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상황이 그렇다라는 것을 아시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상산고 전형 일정에 대한 안내를 드릴게요. 입학 원서 지원이 12월 5일서부터 12월 10일, 작년에는 11월 5일서부터, 11월 1일서부터 6일까지였나 일정이 있는데 좀 더 약간 뒤로 약간 늦춰진 느낌이 나죠. 보통 한 4, 5일 정도 전체적인 영향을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면접도 작년에 12월 14, 15였던 것 같은데 12월 19, 20으로 바뀌고 일정들이 이렇게 진행이 된다. 그래서 접수가 12월 5일서부터 12월 10일까지, 서류 제출이 12월 5일서부터 12월 10일까지, 그 다음에 합격자 발표가 12월 16일 월요일 7시에 발표할 거고, 면접이 12월 19일하고 12월 20일 양 이틀에 나눠지죠. 이제 상산고는 남학생과 여학생 면접 일정을 달리합니다. 그래서 면접 문항이 다르죠. 그래서 왜 다른 날 보기 때문에 일단 달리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오전하고 오후도 어떻게 오전 문제, 오전이 다 진행하고 나면 오후 학생들이 다 들어오고 나서야 오전 학생을 내보내고 이런 형태로 진행해서 문제가 유출될 일을 철저하게 원천적으로 차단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자 발표는 2024년 12월 27일 뭐 이때 발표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 내용은 이렇고요. 자, 올해 발표된 모집 인원에 대한 영역을 보면 학교생활 우수자가 전체에서 190명이죠. 그리고 남학생이 127명, 여학생이 63명, 지역인재가 20% 선발로 원래는 항상 원래 지역인재 인원을 20% 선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자 45명, 여자 23명, 글로벌 태권도 영역은 변화가 없고요. 이제 사회통합 영역 20% 여기서 변화가 되게 크죠. 그래서 기회균등 영역에서 50%, 사회다양성에서 50% 이렇게 인원을 선발합니다. 당연히 기회균등에서 우선적으로 선발해서 모집되지 않은 인원들은 사회다양성을 충원해서 뽑게 되고요. 만약에 사회통합에서도 만약에 미달이 나는 상황이 발생한다라면 미달 인원의 50% 해당되는 비율은 나머지 전형에서 데려올 수 있습니다. 이게 바뀐 전형이 그렇다라는 거고요. 총 이런 인원이 뽑힙니다. 그래서 문제는 사회통합 기회균등 영역은 사회통합 영역 모집 인원 50%를 우선 선발하고 단 기회균등 영역에 대해서 그 미충원 시 사회 다양성 영역 중에서 선발할 수 있고, 그리고 사회통합 영역 지원자가 미달이 되면 미달된 인원의 50%를 학교생활 우수자 영역에서 선발합니다. 미달 인원을 다 100% 충원하는 게 아니라 이 중에 50%만 충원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거는 이제 올해 바뀐 초중등 교육 시행령에 따라서 모든 특목고 자사고가 적용되는 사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자사고 쪽에서는 그 자사고에서 일반 웬만한 그 사회통합 영역 인원들은 다 배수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외고나 국제고에서 미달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달된 인원에 대한 것들이 학교가 많이 골머리를 썩고 있죠. 그래서 이 중에 미달 인원 전원이 아니라 미달된 인원의 50%에 해당되는 인원만큼은 나머지 일반 전형에서 데려올 수 있게 이렇게 규정을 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긴 하긴 할 것 같습니다. 자, 보시고요. 뭐 전형 총점에서 동점이 발생하는 경우는 1순위 학교생활 우수자, 2순위 지역인재, 3순위 글로벌 태권도 우선순위를 선발한다라는 것들에 따라 달려지고요. 자, 요게 이제 작년하고 올해 입시를 올해 만약에 모집 인원으로 작년에 지원 인원을 얼마나 했을 때를 한번 대비해서 한번 비교해 본 표입니다. 경쟁률이 얼마나 올라갈지, 예, 상당한 인원의 경쟁률의 상승이 좀 예상되는 것들은 그런 부분에 있다라고 보여지긴 하긴 합니다. 그래서 보통 작년 같은 경우는 자, 161명 모집에 지원이 359명이 지원을 했죠. 그래서 경쟁률이 2.23대 1이었습니다. 이걸 만약에 올해도 또 동일하게 지원했다라고 가정했을 때, 근데 실제로 161명에서 모집 인원이 34명이 감소해서 127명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은 202.82대 1로 2. 확 올라가는 상황이 발생이 좀 되고요. 그 다음에 여학생 같은 경우는 더 압도적으로 크죠.
78명 모집에서 63명으로 15명이 줄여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년 인원을 지원에다 가정하게 되면 3.59대 1 정도로 경쟁률이 대폭 2점대에서 앞에 3점 중반대로, 이게 이제 외대부고에서 가장 경쟁이 높아 황금대제라고 재작년에 인원이 가장 많이 지원했을 때랑 같은 이런 경쟁률이 나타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전체 경쟁률이 학업 우수 전형에서 2.45대 1에서 3.1대 1로 바뀌게 되고요. 자, 광역, 지역인재에서는 뭐 모집 인원의 변화가 없죠. 근데 한 명이 약간 늘어나는 67명에서 68명이 늘어나다 보니까 약간 변화가 있는데 크게 큰 차이가 없고요. 글로벌 태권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이가 없는데 그래서 사회통합이 이제 영향을 받겠죠. 작년에 13명, 13명, 7명은 20명을 선발하기로 했었는데 올해는 어떻게? 45명, 23명, 총 68명을 선발하다 보니까 확 일어나서 그래서 경쟁률을 대비시켜 보면 0.55대 1, 0.74대 1, 전체가 0.61대 1로 경쟁률이 대폭 떨어지죠. 그래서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변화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외대부고라든가 다른 학교의 경쟁률이 사회통합 경쟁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만약에 자격이 되시거나 그런 된다면 그 진로를 의체학 계열이나 이공계나 다양한 학교 선정이 된다면 요거 상산고도 분산으로 지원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되는 경쟁률로는 압도적으로 경쟁률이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 상산고를 준비하는 친구들에 대한 것은 학교 선택에서 다시 한번 신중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고, 만약에 어차피 지금에서 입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하면 창의, 공통면접 문항 있죠. 창의와 독선적 면접에 대한 준비라든가 자기소개서 면접 준비를 어느 때보다 더 충실하게 내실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자, 그래서 지원 자격은 중학교 모든 졸업 예정자, 그리고 중학교 졸업자, 그리고 동등한 학력 인정자, 그 다음에 요 한 가지 해당하는 자죠. 그리고 지역인재 전형은 전라북도 특별자치도 내 중학교 2024년 10월 30일 이전부터 재학 중인 자, 그리고 2024년 10월 30일 이전부터 전북특별자치도에 거주하는 자라고 돼 있고, 타시도 특성화중학교 및 자율중학교 예정자로 2024년 10월 30일 이전에 전북특별자치도에 거주하는 자, 그 다음에 글로벌 태권도 영역이 있죠. 매년 뽑았습니다. 태권도 사품 국기원 사품이자 소유자인데 이게 매년 달랐던 것 같아요. 글로벌 태권도 영역이 아무래도 경쟁률이 예전에 지역인재랑 합산을 선발했을 때는 꽤 유리했던 것 같긴 하지만 별도로 따로 뽑기 나서부터는 그 경쟁률이 생각보다 훨씬 더 높은 상황들이 많이 발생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글로벌 태권도 사품 요구, 글로벌 태권도의 영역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어떤 게 유리한지를 잘 따져보시고 지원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기회균등 영역은 뭐 저기 요강이 나왔듯이 이제 요게 이제 다자녀 가정 자녀가 3전 이상 선발되는 것들은 상상은 원래 없었었습니다. 이제 작년인가요? 그렇죠? 작년서부터 아마 개설이 되기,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여기 들어가기 시작했었는데, 아무래도 사회 다양성 영역에서 기획운동에서 50% 선발, 그 다음에 사회 다양성 50% 선발이기 때문에 1순위 기획운동에 채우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지 않은 경우들이 많아서 이제 이 인원들로 추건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이것들도 잘 보시면서 자격이 되는지, 이제 이 자격이 된다고 하면 또 소득분위도 맞춰야 되는 것들도 알고 계시겠죠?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상산고 단계별 전형 방법입니다. 자, 1단계에서 모집 인원의 2배수를 내외를 선발을 하죠. 2배수 내외입니다. 내외면 약간 넘어도 괜찮다라는 거죠. 2배수로 뽑는다라는 아니라 2배수 내외 선발입니다. 이거는 이제 1단계는 전체 2배수 내외를 선발한다고 나와있죠. 그래서 요거는 그래서 평가 방법에 따라서 진행이 되고, 1단계는 당연히 교과 성적과 출결입니다. 그리고 2단계는 면접과 창의와 독서에서 면접으로 진행이 되고요. 1단계 교과에서 300점, 출결에서 감점으로 들어가는 상황이고, 여기서 2배수 내외로 인원이 뽑히면 당연히 2단계 면접에서 창의융합, 독서인성으로 진행해서 애들을 400점 만점으로 선발합니다. 근데 2단계 면접에는 기본 점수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2단계 면접에는 창의융합에서 60점이 아니라 시작은 36점에서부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인성독서는 24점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창의융합 공통면접 문항하고, 그 다음에 자소서에 대한 개별 면접 문항에 대한 답변 내용하고, 인성독서도 인성독서 제시문에 나와 있는 면접에 대한 보통 세 문항 정도 출제를 하죠. 이거에 대한 답변 점수하고, 또 자기소개서나 생활기록부에 있는 내용 중에서 인성독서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한 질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과 성적의 출결은 이제 상산고는 다른 학교보다도 그 내신의 반영에 대한 것들 선택폭이 좀 여유가 좀 많은 편이죠. 왜? 다른 자사고는 3학년 2학기까지 포함되는 학교들이 대다수긴 하지만 이 학교는 2학년 1학기부터 3학년 1학기까지만 들어갑니다. 특히 국어, 영어, 수학 플러스 사회나 과학적 한 과목 선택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신에 대한 여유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래도 그 전국 단위 자사고 다른 학교를 지원하려고 하다가 내신의 부담을 느끼거나 아니면 면접에서 자신감이 없는 경우는 이쪽으로 돌리는 케이스, 아니면 영재고나 과학고를 지원하다가 좀 불리한 좀 안 됐던 케이스들이 지원하는 경우도 많고 다양한 케이스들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하지만 이제 3학년 때 반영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러니까 내신의 반영 비율은 다른 데보다는 좀 여유가 있는 편이긴 하긴 하지만 요 순서를 잘 살펴보시고 이거 따라 진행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들을 합니다. 그래서 국어, 영어, 수학, 그 다음에 사회나 과학자 하나 선택. 만약에 내가 사회를 선택했으면 마찬가지 나머지도 사회를 선택하는 겁니다. 2학년 때 사회, 뭐 3학년 때 과학, 이건 아니고 그 국영수, 그 다음에 사회를 선택해서 사회가 나머지들 다 전부 다 사회를 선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과학을 선택해서 마찬가지 나머지들도 과학을 선택해야 된다. 이런 부분입니다.
자, 교과별 배점 교과 산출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2학년 1학기 비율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반영이 20%, 30%, 50% 얘기 나오죠. 마찬가지로 반영에 따라 내용들이 달라지긴 하긴 하는데 반영 점수가 20점, 30점, 50점이고, 그죠? 100점에서 다음에 14, 21, 35, 그 다음에 14, 21, 35, 12, 18, 30. 자, 실제로 교과 산출표에 상산고에는 산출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2학년 1학기 수학 B가 나왔을 경우, 그 다음에 3학년 1학기 수학 B가 나왔을 때 이런 감점되는 걸 따져봤더니 출결의 감점이 없다고 가정하에 봤을 때 그 2학년 1학기 수학 B 같은 경우는 0.8점, 299.2, 그 다음에 이제 3학년 2학기 때만, 1학기 때만 수학 B가 나면 298, 2점이 날아가죠. 이게 3학년 때에 대한 반영비율이 엄청적으로 높기 때문에 실제로 3학년 때 출결은 지금 끝나긴 했겠지만 3학년 때 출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지긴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경쟁률이 만약에 과학의 2배수가 넘지 않으면 1단계 통과가 되고 나면 1단계 점수는 충분히 면접이나 다른 걸로 극복할 수 있는 다른 학교보다 면접 반영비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요거는 뒤집어진 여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출결의 감점사항은 무단결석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11월 29일 금요일 산출까지 중학교, 재학교 산출하는 걸 원칙으로 미인정 결석, 미인정, 미인정 조퇴, 미인정 결과수를 합산해서 결과 산출합니다. 라고 해야죠. 그래서 미인정 결석이 되면 무조건 감점이게 되는 거고요. 미인정, 그죠? 지각, 조퇴, 결과에서 3회가 되는 순간 2회까지 괜찮지만 3회가 되면 결석 1회가 돼서 감점 처리가 됩니다. 이런 것들을 잘 확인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산고의 동점자 처리 기준을 보면 1단계 동점자를 포함해 2단계에서 면접 대상자가 모집 인원 정원 2배수를 지나치게 초과하지 않으면, 그죠? 1단계 점수를 토대로 신입학 입학 전형에서 면접 대상을 결정한다라고 입시 요강이 나와 있습니다. 다만 1단계 동점자가 다수가 발생해서 면접 대상을 지나치게 2배수를 초과하게 되면 다음을 고려하여 신입학 입학 전형에서 2단계 면접 대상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여지권은 문제가 없었어요. 작년 2023년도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게 뭐냐면 전체 사회통합 학업부대 전형에서는 경쟁률이 2.14가 굉장히 높았어서 여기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상장후는 전체 경쟁률에 따집니다. 그래서 1.9대 1, 1.89대 1, 1.84대 1, 1.59대 1 그러다 보니까 1단계에서 성적인 B가 있든 C가 있든 1단계 통과 떨어지는 친구들이 없었는데 작년 입시에서 갑자기 2.22대 1이 경쟁률이 올라갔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굉장히 고민스러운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학교 측에 그래서 몇 번 문의를 드린 적도 있었는데 학교 측에서도 선뜻 답변을 잘 못 주시다가 최근에 결과 나온 것들 확인해 보니까 작년에 이제 저희 쪽에는 아니었는데 인근의 타학원 쪽에서 1단계를 통과 못하는 사례가 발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게 아마 이제 제가 볼 때는 출결에 문제가 있던 경우들이 떨어졌던 걸로 그 친구는 얘기하고 있는데 정확한 사유는 학교 측에서 아직 물어봐도 답변 아직 듣지는 못했긴 했습니다. 하지만 성적이었던 것보다는 아마 출결의 감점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감점들을 정확히 지켜주셔야 될 것 같고, 올해는 이제 경쟁률이 아마 마찬가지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올해는 내신이 B가 있거나 이런 경우도 신중하게 고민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이랑 비슷하게 2점대 초반이다라고는 상산고의 기본적인 성향상 웬만하면 면접 기회를 다 주는 학교긴 하기 때문에, 근데 과하게 만약 2.5대 1을 넘어가거나 뭐 3대 1 가까이 되면 전체 경쟁이 그러면 아무래도 학교 측에서는 당연히 정확한 잣대를 잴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항상 이제 상산고는 동석차 동점자를 처리하는 기준에 대한 말씀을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1순위가 체육 성적이 들어가고 2순위가 음악 성적과 미술 성적이 들어가고, 단 3학년 때 없는 경우는 뭐 당연히 그리고 3순위가 과학 또는 사회 내가 선택하지 않은 과목에서 선택이 들어가고, 4순위가 학교생활 내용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입학 전형에서 결정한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경쟁률이 어떻게 될지가 사실은 초미의 관심사긴 하고요. 워낙 항상과 변화가 많은 해기 때문에 올해 이 잣대가 변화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내년에 되면 이제 올해 민족사관고등학교가 예전에 입시하는 형태의 틀을 완전히 바꿨죠. 그래서 기본에 외대부고나 하나고나 다른 학교가 보는 형태의 입시 형태로 완전히 변화가 된 태였습니다. 그래서 올해 민사고를 지원하는 인원이 어떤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시고, 내년에도 경기 자사고가 경기 외고가 경기 자사고로 전환되는 걸 예고를 했잖아요. 이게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는지 여부를 지켜보면 수도권 인원들이 약간 인원이 분산되는 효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학생이 갈 수 있는 자사고가 생각보다 선택폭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외대부고나 아니면 상산고 정도 선이거나 이 정도 선인데 만약에 여기 경기 자사고나 민사고가 만약에 여학생 선택폭이 좀 다양해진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선택지는 다양하기 때문에 경쟁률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시면서 판단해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상산고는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소개서를 두 가지를 쓰죠. 그래서 1500자 일반적인 자소서를 쓰게 되고요. 여기에는 본인이 이제 다른 학교랑 좀 다르게 지원동기분을 쓰지 않죠. 자기 답순 영역에서 1000자, 인성 영역에서 500자. 보통 다른 데는 지원동기 영역을 넣어서 자기 답순 영역 1000자, 지원동기 250자, 그 다음에 인성에서 250자 이런 형태로 맞추는데 여기는 자기 답순 영역에서 1000자, 그 다음에 인성에서 500자 이렇게 반영을 하고, 그 다음에 독서 영역 자소서가 별도로 있습니다. 책 3권을 선정해서 300자씩 해서 총 900자, 총 두 종류의 자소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면접은 가장 자사고 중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죠. 총 50분 동안 면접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창의융합 면접에서 총 20분 동안 사전에 질문지를 받고 문제를 푸는 시간을 가지고 이 면접지를 푼 걸 가지고 실제로 면접장에 들어가서 실제로 면접을 진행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보통 제시문이 주어지고 20분 동안 문제를 푼 다음에 이걸 가지고 또 보통 보통 답변이 제시문 답변이 보통 3개 정도, 4개 정도에 대한 답변에 대한 정답을 맞추고 이 과정에 대한 내용들을 면접을 통해서 또 확인하고 하는 과정들을 거치는 면접을 지치고, 그게 이제 그 면접과 플러스 자기소개서에 나와 있는 자기답변 영역이라든가 생활기록부 내용에서 참고해서 이런 질문들을 추가적으로 해서 실주를 총 30분 동안 그 면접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인성독서 마찬가지로 제시문을 주어집니다. 상당한 유형의 생각하는 이제 서울대, 연대, 고대 제시문형 면접 같은 면접에 제시문이 주어지고 이거를 분석해서 하는 내용이 보통 세 문항 정도, 두세 문항 정도에 대한 추가 질문들이 있고요. 이거에 따라서 답변한 거에 대한 또 다른 질문들을 통해서 좀 심도 있게 문제를 보는 면접을 진행하는 형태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총 20분, 총 그래서 50분 동안 면접을 좀 진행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면접 서류는 학교생활기록 자기소개 제출된 일제 서류를 보면서 다양하게 살펴보고요. 그리고 각 영역별로 지원자 1명이 돼서 2인의 입학 전형위원회에서 각각 2개 방으로 들어가 나눠서 면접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펴본다라고 보시면 되고, 작년도 사례 한번 볼까요? 작년엔 바코드 문제가 나왔었죠. 남학생 같은 경우. 그리고 질문이 1, 2, 3, 4, 바코드 12자리가 다음과 같을 때 마지막 자릿수를 구하시오. 그리고 쭉쭉쭉 나오고 위에 12자리 자리에 마지막에 30원을 더한 14자리의 바코드를 그리시오. 요거 말고 제시문에 문제가 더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기억을 복귀하는 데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바코드가 1, 6, 6, 1로 이루어져 있을 때 앞에 6자리 숫자를 주고 가장 앞쪽 숫자를 구해라. 그리고 다음 바코드를 보고 13 숫자를 구하라. 이렇게 이건 다 정답이 있는 문제들이고, 여기서 이 과정에 대해서 선생님이 질문하고 잘 모르면 힌트도 주고 뭐 이렇게 합니다. 힌트를 만약 줬는데도 모르면 모르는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다양하게 진행되는 형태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학생 같은 경우는 좀 까다롭습니다. 작년에 제시문이 2개가 나왔고요. 제시문 하나당 2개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남학생과 마찬가지로 제시문에 대한 분석 문제 풀고 이거에 대한 정답을 말하고 이거에 대한 내용들을 주고받는 형태에 대한 면접 1 진행이 됐다. 이런 형태의 똑같은 문제가 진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023학년도에서는 지구과 공전주기 계산하는 문제가 출제가 됐죠. 그래서 마침 이거에 대한 질문에 따른 질문이 계산된 문제들이 진행이 됐고, 여학생 같은 경우는 아피나무 문제, 그래서 아피나무 암호해독 문제 같은 거 나와서 이 같은 제시문과 조건을 주어지고 A가 마이너스 B, B가 25일 때 MOM을 암호문으로 만들면 어떻게 되느냐, 암호문 N 땡땡땡땡, 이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를 평서문으로 해독하면 어떻게 되느냐, A와 B를 마이너스 2, 5로 설정하면 중복되는 값이 생긴다. T로 암호화되는 모든 값은 한 암호문 2에 해당되는 평서문 제시를 해서 A와 B 값을 구하라. 이런 식으로 해서 질문해서 정답을 맞추는 형태에 대한 시험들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작년에 이제 독서연서 문제입니다. 뭐 초파리 A튜브, B튜브 실험 진행했다. A튜브와 B튜브는 동일한 먹이와 동일한 환경을 조성하였으며 A튜브에는 초파리 1마리가 생활을 하게 한 반면 B튜브에는 초파리 10마리가 생활하도록 했다. 실험 결과 B튜브에 있는 10마리 초파리는 동료들과 함께 먹이를 찾고 식사를 함께 했으며 수면 시간도 충분했고, 반면에 A튜브의 초파리의 경우 혼자 지내기 최적화한 환경에 불구하고 수면 시간을 줄어드는 줄어드는 반면 먹는 양은 비대하는 부양 행동을 보였다. 쭉쭉쭉쭉. 그래서 제시문 가, 제시문 나를 주어지고 요거를 분석해서 제시문 가를 읽고 초파리 실험 결과 기억에 들어갈 문장 무엇인지 얘기해 보시고 기억을 설명할 때 그 결과를 인간에게 대입시켜 구체적으로 설명 한번 해보라. 현대사회에 만화경 같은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는지 설명해 보시고 이것이 어떤 사회만 일으키는지 제시문 가와 제시문 나를 참고해서 설명해 보라. 이런 형태에 대한 문제들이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노숙자 문제에 대한 다양한 문제 이슈나 이거에 대한 건축 구조물 해당되는 거, 그 다음에 유니버설 디자인에 관한 제시문을 주어지고 제시문 가와 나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이냐, 문제 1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필요한 가치는 무엇인지를 사례 기반으로 얘기해라. 유니버설 디자인에 필요한 경우는 무엇인지 한번 얘기 한번 해봐라 라는 내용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재작년 같은 경우는 뭐 검은백조, 그 다음에 생명 다양성 영향 내용을 제시문으로 주어지고 이거에 대해서 추가 질문하는 것들, 이런 형태에 대한 패턴들이 주어집니다. 애들이 창의융합 진행하다 보면 독서인성에도 굉장히 좀 애들이 까다로움을 느끼는 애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창의융합의 독서인성 어느 정도에 대한 정답을 맞추지 않으면 통과되지 어려운 사례, 만약에 독서인성은 창의융합은 다 맞추면 독서는 하나도 못했다. 그런 경우는 대다수가 실패하는 경우들을 많이 보고, 독서인성은 잘했는데 창의융합 못했다. 마찬가지입니다. 둘 다 창의융합도 일정 부분 대답을 해야 정답의 결과를 맞춰야 되고, 그 다음에 독서인성도 일정 부분의 결과를 맞추지 않으면 상산고 합격은 기대하기 어렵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생기부하고 자기소개에서 뭐에서 마찬가지로 다양한 형태에 대한 질문들이 또 진행이 또 추가적으로 뭐 6개, 7개, 8개 정도에서 또 추가적으로 각각 영역에서 질문을 또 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 답습, 공통 면접, 창의융합 면접에서 시간이 얼마나 남은 거에 따라서 개인의 질문수가 달라지는 경향을 보이는 거 보니까 시간이 여유가 많으면 자소 생기부도 꼼꼼하게 많이 보는 편인 것 같고, 근데 시간이 이렇게 많이 부족하면 서류 기반 면접에서 질문수가 이렇게 중요한 것들만 물어보고 넘어가는 케이스도 보이는 것 같고, 아무래도 면접에 대한 시간들을 적절하게 활용을 잘해서 대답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뭐 몇 년 전에 자기소개 영역과 인성독서 부분을 나눠서 면접을 질문한 부분, 이렇게 자소서 면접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이제 저희 프로그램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매주 일요일마다 그 상산고 대비반, 공통면접 대비반 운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 수업도 진행하는 친구들은 그 12시서부터 90분 동안 자기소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개별로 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요 창의와 공통면접 그룹반에 해당되는 일요일날 매주 2시서부터 5시까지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창의융합이 총 2시간, 그 다음에 독서인성이 1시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에서는 면접 시간이 뭐 저희가 약간 뭐 다른 쪽에서 뭐 과다하게 많이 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기본에 이제 저희가 특목고 입시를 준비한다는 건 뭐냐면 입학을 위한 준비도 있지만 입학하고 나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활동도 해야 됩니다. 특히 국어, 영어, 수학에 대한 준비가 잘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이거에 대한 준비를 제가 볼 때는 너무 많은 시간을 여기 입시에다 입시에 투입하는 것보다는 적절한 시간을 통해서 균형 잡히게 진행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상산고 창의만 면접이 별도의 문제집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산고 독서 문제도 마찬가지로 또 25회차 정도로 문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책자로 드리지는 않은 편이고요. 수업에 오는 친구들한테 그때그때 당일날 저희가 프린트 형태를 제공하고 있긴 하지만 보통 25회차 정도로 문제가 구성돼서 중학교 1, 2, 3학년 전 과정에 대한 영역을 창의 후보의 문제로 구성해서 문제를 구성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독서형 문제도 고등학교, 중학교 전 과정과 고등학교 한 1학년 과정까지 묶어서 영역별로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다양한 사회 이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 다음에 뭐 고전, 다양한 영역을 구분해서 상산고 유형에 맞춰서 실제로 뭐 이렇게 제시문 형태에 대한 문제들을 구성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저희가 상산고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좀 다시 한번 안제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뭐 수업이나 안내뿐만 아니라 이런 걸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일요일 날 2시서부터 5시까지 상산고 공통일 대비가 진행이 된다는 거 참조해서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휴브레인은 외대부고, 하나고, 상산고, 민사고, 전국의 자사고하고 그 다음에 광역자사고, 뭐 중동고, 뭐 여기 뭐 휘문고, 뭐 그 다음에 뭐 세화고 다양한 학교들의 광역자사고에 대한 준비도 당연히 자사고하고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당연히 자기소개서 면접, 외고, 국제고의 모든 학교들에 대한 뭐 자기소개 면접 진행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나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